오늘은 요즘 굉장히 핫한 키워드죠. 플러팅. 교회 안에서의 flirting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일단 제가 당했던 flirting에 대해서 인상이 깊었었던 몇 가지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 제가 청년부 회장이었을 때 교회 새신자로 한 자매님이 오셨어요. 근데 그 자매님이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외모였어요. 오죽하면 저랑 친한 누나가 딱 보더니 야, 쟤 네 스타일 아니야? 이렇게 <laughs> 말할 정도로 그런 자매가 왔는데, 사심이 있었던 건 절대 아니었고, 청년부 회장으로서 문자 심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화번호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주일에 예배가 끝나고 그 자매한테 먼저 문자가 왔어요. 문자의 내용인 즉슨 자기가 성경책을 놓고 왔다고 하면서 그 성경책을 저보고 챙겨달라고. <laughs> 일부러 성경책을 놓고 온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좀 그 친구가 굉장히 좀 연애 고수의 느낌이 있었거든요. 생각해보면 사실 성경을 우리가 <laughs> 매일 읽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성경책이 꼭 바로 필요한 건 아니었을 텐데 그 다음 주 주일에 와서 자기가 직접 그 성경책을 찾아가도 될 법한 상황인데 굳이 먼저 연락을 해서 성경책을 좀 챙겨달라 그렇게 연락을 했고, 아, 옳다구나. 저도 찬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빌미로 엄청 연락을 주고받았어요. 그래서 그 친구하고 썸도 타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됐었던 것 같은데, 네, 먼저 연락하고 싶은데 막상 명분이 없으면 연락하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그랬을 때 성경책을 놓고 와서 그 성경책을 좀 챙겨줄 수 있냐라는 부탁을 하면서 연락의 트리거를 만드는 이런 방법, 이런 flirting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기억에 남는 flirting은, 지금이 교회에서는 성수기잖아요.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 다양한 그런 여름 프로그램들이 활발하게 진행되는 시기인데, 제가 여름 성경학교 그 초등부였나? 보조교사로 섬기게 되었는데, 마침 또 한 자매가 반주자로 봉사로 오게 된 거예요. 저도 열심히 봉사를 했고 그 친구도 나름 피아노 봉사를 아주 열심히 했는데 사적으로 연락을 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자리를 통해서 뭔가 좀 서로가 서로의 눈에 들어오는 그런 상황들이 생겼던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그 친구를 좋게 봤어요. 봉사를 열심히 하는 모습 보면서 이미지와 외모는 조금 교회에 있을 것 같지 않은 그런 자매의 형상이었거든요. 좀 놀 것 같은. 그런데 의외로 교회 안에서 또 봉사를 할 때 보니까 굉장히 착한 것도 같고 성품이 되게 좋은 것도 같고. 그런데 그 친구가 끝나자마자 좀 더 친해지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같이 밥을 먹자고 하더라고요. 또 외모가 좀 출중하신 분이었기 때문에 저도 마다하지 않았고, 그래서 같이 밥을 먹기로 했는데, 원래는 처음엔 밥만 먹기로 했었던 것 같은데 뭐 영화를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뭐 그래, 영화 보자. 기왕 만나는 거 영화 보고 밥 먹자. 이렇게 또 좀 확장됐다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날 영화를 보고 밥을 먹고 그 친구가 자기 소원을 하나 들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또 뭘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뭐 저도 사실 그 친구가 싫지는 않았기 때문에 <laughs> 알겠다고, 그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하니까 그 친구가 밥 먹고 술까지 한 잔 먹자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얘가 정말 끼부리는구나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일단 소원을 들어주기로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술자리까지 가졌습니다. 물론 저는 술을 먹지 않았지만 그 친구 혼자서 술을 먹고 엄청 취했었어요. 엄청 취해서 제가 그 친구 택시 태워 보내는데 꽤 힘들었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어떤 은혜의 자리 있죠. 성경학교나 이런 수련회나 이런 데서 열심히 봉사하고 그런 자리에서 만남을 가진 후에 그 타이밍을 노리는 거죠. 그런 자리에서는 좀 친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은혜의 자리에서 나의 그런 신앙심과 섬김과 좋은 이미지를 상대방에게 보여주고 후속 작업으로 뭔가 사적인 만남을 제안하는 이런 플러팅 방법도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의 힘든 그런 상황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청년부 임원을 하다 보면 일반 청년들의 고민과 기도 제목들 이런 것들을 듣고 조언해줄 그런 일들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고민들, 그런 고민들을 털어놓으면서 보호 본능을 자극하기도 하고 기도해달라는, 사실 기도를 하다 보면 그 사람을 생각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나의 고민을 이야기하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는 방법으로 플러팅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사적으로 고민을 들어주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하다 보면 정말 저도 모르게 그 사람에 대한 생각이 많아지게 되고, 또 자칫 잘못하다가는 기도하는 가운데 이게 하나님께서 <laughs> 주시는 긍휼한 마음인지 아니면 내가 이 사람을 많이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착각하는 것인지 헷갈릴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이런 방법으로, 내가 요즘 이런 고민이 있는데 이런 기도 제목이 있는데 잠깐 이야기할 수 있니? 이렇게 사적인 자리를 만들고 그 사람이 생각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기도 제목을 나누고 삶의 어려운 부분을 나누고, 이런 방법으로 플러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좀 약간 세상하고는 다르죠. 교회 안에서 할 수 있는 그런 플러팅에 대해서 제가 청년 시절에 당했었던 그런 플러팅 방법에 대해서 좀 나눔을 했고요. 다음 편에는 이제 반대로 제가 어떻게 제가 좋아하는 자매들에게 플러팅을 했는지 <laughs> 그 방법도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정적으로 플러팅 하지 마시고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신중하게 플러팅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좋은 짝을 찾고 아름다운 교제를 하시길 영원한 교회 오빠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